네, 안녕하세요. 리노 기자입니다. 현재 한 시 이제 삼십삼 분, 삼십사 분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유튜브에서 이제 원칙 지켜님이 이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비중, 종목별 비중이나 이제 타점에 따라서 뭐 비중이 있나, 비중이 어렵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제 제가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제 근데 뭐 비중은 그릇이다, 그릇마다다. 나도 이렇게 벌벌 떨었지만 지금은 이렇게 늘어났다. 뭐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손실 이해가, 손절은 이해가 안 된다. 손절선이 타점에 따라 다르다. 어, 어, 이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비중은 이제 그릇만큼인데 손절은 쫄리면 손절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못 버티면 손절해야 돼요. 음, 그 말을 조금 쉽게 풀어드리고자 이제 제가 극단적으로 이제 작전주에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영상을 올렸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보시면 여기 작전주 주의라는 시월 이십육일 날 영상이 있습니다.
찍었습니다.
보시면 제가 첫 번째 작전주로는 네오이뮨텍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다른 계좌로 샀다라는 말까지 했는데요. 현재 이제 만 팔백 원 아직 들고 있습니다. 만 팔백 원에 물론 올라가면 분할 매도하면서 올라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네, 넥스턴바이오, 넥스턴바이오죠. 넥스턴바이오 종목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때는 이 단타 계좌도 같이 샀었습니다. 보시면 여기 칠천이백이십 원이죠. 사면서 그 다음 영상을 보시면은 추매까지 했던, 어, 추매까지 했던 제가 그 영상이 있는데요. 그 근거, 근거를 영상에 보면 다 나오십니다. 뭐 거래량이냐, 아니면은 뭐 백이십에서 탔나, 아니면 무상증자냐, 그에 대한 얘기는 있는데요. 어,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드리고자 하는 설명은 이제 비중, 비중에 따른 타점이니까요. 네, 말 그대로 저는 다른 계좌에 현재 단타는 다 정리한 상태입니다. 만 팔백 원에 보시면 제가 샀죠. 산 날이 이날입니다. 시월 이십이일이죠. 그리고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 아, 내가 백이십일 선 근처에 샀으니까 비중을 조금 더도 된다. 대신 손절선을 제가 어떻게 잡았냐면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아니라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을 하면은 팔아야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이게 말이 쉽지만 버티기 어렵습니다. 이게 말은 쉽지 합니다. 그러나 제가 손절하기를 바라는 세력이 있을 겁니다. 그 내용은 앞에 다 있습니다. 누군가가, 개인이 이만큼 살 수가 없다. 이게 진짜, 음, 네, 그때 제가 무슨 말 했는지 저도 지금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근거가 있어서 이제 저는 이제 검은선 타면은 큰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하고, 내려갈 때는 하락할 때 거래량이 터지는 하락이 나온다 하면은 손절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손절, 거, 아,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하락이죠. 이건 다 개미털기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그러다가 백이십을 탐과 동시에 슈팅이 나오죠. 그러면은 저는 이제 단타 계좌는 정리하고 이제 스윙 계좌들은 이제 분할 매도를 하겠죠. 이제 스윙 계좌는 아직 들고 있습니다. 들고는 있는데 절대 현재 추천주는 아니고 그냥 관심으로 이게 공부가 되지 않을까 해서 찍어보는 겁니다. 음, 네, 제가 들고 있으니까 이렇게 찍어볼 수 <laughs> 있는 건데, 이게 지금은 늦었죠. 이제 많이 멀고, 물론 저는 뭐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분할 매도하면서 가고, 여기서 저한테 본절이 오죠. 그럼 저는 손절을 하면 됩니다. 이제 챙겨, 챙겨 놓은 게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지금은 비중이 높게 못 들어가죠. 왜냐면 백이십일 선과 너무 멀잖아요. 들어가더라도 작게, 작으나 이제 손절선 어디까지 봐야 될까요? 백이십일 선까지 봐야 된다? 너무 멀죠. 그러니까 들어가는 타점마다 여기서 잡았다 하면 백이십 선 손절하면 몇 퍼 안 됩니다. 손절선이 짧아요. 그래서 비중을 조금 더 넣을 수 있다. 그러나 여기서는 이제 비중이 많이 넣기는 힘들고 손절선도 멀다. 그래서 뭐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의미가 없습니다, 저는. 네, 두 번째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예, 넥스턴바이오입니다. 저는 이십 며칠이었지? 네, 제가 이때 이십육 일 날 칠천이백이십 원에 이 계좌 들고 있었죠. 다른 계좌 여전히 들고 있습니다. 다른 계좌 팔천 원에 한 일부 정리하고 아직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것도 이제 조건이 있었습니다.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졌다. 그리고 앞에 무상증자까지 터졌다. 물량을 얘네들이 이날 삼 일 동안 전부 다 가져갔다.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백이십일 선 맞고 떨어졌죠. 맞고 떨어질 때는 말 안 드렸어요. 제가 이십육 일 날 이번에 백이십 원 타면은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럼 보십시오. 저는 이때니까 이제 비중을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예요. 많이 싣고 손절선을 짧게 잡을 수 있습니다. 뭐 전저점 잡아도 되고요. 네, 여기 잡아도 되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하면은 뭐 한 오 퍼센트대 손절 잡을 수 있지만 상승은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지금은 이제 백이십일 선이 따라가면서 이제 저점을 다지는 단계죠. 그러면서 뭐 여기서 들어간다 하면은 뭐 여기까지 손절선. 저는 이제 뭐 본절까지 와도 이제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챙긴 게 있기 때문이죠. 팔천 원대 챙겼고 다른 계좌도 팔천 원대 챙겼고 지금 타점에서 들어간다. 저는 비중을 이제 반 줄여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뭐 더 내려온다 하면은 비중을 조금 더 넣을 수 있고요. 내려온다 하면 조금 더 넣고 깨진다 그럼 손절.
그러니까 타점에 따른 비중입니다. 그래서 손절선이라는 게 좀 의미가 없어요. 이게 들어가는 타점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릇은 자기가 점점점 늘려가는 거고요. 한 번에 뭐 천만 원 했던 사람이 아 이거 일억 넣었으면 하면은 일억 넣었으면은 자기가 쫄려서 이제 이게 뇌동매매 끝을 달릴 거예요. 진짜. 어, 마이너스 백만 원만 봐도 뭐 후더더 하는 사람이 일억 넣었잖아요. 마이너스 백만 원 조금만 내려도 마이너스 백만 원이에요. 정말 못 버팁니다. 저 처음에 음, 그러니까 평상시에 이, 삼천만 원을 하다가 오천만 원 넘게 산 날이 있습니다. 근데 올라갈 자리인 걸 아는데도 이제 일 퍼센트 올라가고 이 퍼센트 올라가는 순간 백만 원 찍힌 순간 저도 모르게 팔아버립니다. 그러고 나서 이십 퍼센트가 더 올라가요. 제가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샀으면은 이십 퍼센트 다 챙겼을 수도 있습니다. 분할 매도를 하면서. 근데 오천만 원 사니까 제가 못 버티더라고요. 그러니까 사, 자기 그릇은 자기가 해보다 보면 느낍니다. 아, 내가 아직 이 그릇, 이 금액, 금액만큼 그릇이 아니구나. 네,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작전주에도 매매 타점이 있고요. 모든 종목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제 올려드렸던 종목 두 가지로만 예시를 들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현재도 이제 유효해는 보-, 유효해 보이는데 이제 좀 높죠, 타점이. 이제 높으면은 이제 비중을 줄이고, 줄이고 안전하게 뭐든 안전하게 매매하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건 바이오입니다. 바이오. 근데 뭐 비금속 돼 있는데 이름은 바이오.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영상 제가 좀 찍어봤는데, 네, 비중이랑 네, 손절선 이제 자기 타점에 따른 이제 손절선 잘 정하시고, 처음에 초보자일수록 안 된다 하면은 뭐 기계적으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좋습니다. 근데 하다 보면은 이제 그게 눈에 조금 보일 겁니다. 그러면은 주말에 공부 열심히 하시고 저도 이제 조금 더 공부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